고객 중심, 고객 만족, 고객 사랑에 안전한 국내산 다이아만 사용하는 업체 겜토르와 함께하는 축복 다이아에서 전 서버 물량을 대량 확보하고 있으며 세 개의 업체가 합병한 만큼 타 업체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대량 소량 상관없이 원하시는 만큼 신속하게 배달해드리고 있으니 축복 다이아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이번 소개드릴 매물은 신화 변신과 여섯 개의 전설 변신, 네 개의 전설 인형, 네 개의 전설 성물, 우라칸과 라그나로크 두 개의 신화 스킬과 혈맹 유니크 스킬을 포함한 일곱 개의 전설 스킬을 보유한 뇌신 매물입니다. 강화 이십 회 문양 한 개와 크리티컬 레인보우까지 작업이 되어 있으며 낮은 금액대의 매물이지만 빵빵한 영웅 장판과 기본 내실들을 잘 갖추고 있어서 사냥을 통한 다이아 수급과 resell을 통해 무과금으로도 많은 추가 성장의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매물인데요. 몸만 구매 가능하며 원하는 비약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고요. 과연 어떤 스펙일지, 본주님께서 최종 결정하신 금액은 얼마일지 같이 한번 보시죠. 토르템 천팔백육십사 번 매물 뇌신 매물입니다. 레벨은 구십일 레벨에 이 점 이 퍼센트고요. 엘릭서는 능력 엘릭서가 스물한 개, 하프 엘릭서는 이천구백이십 개 중에 육백사십삼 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거리 데미지, 물리방어력, 마법방어력, 근거리 명중에 각각 열다섯 포인트, 데미지 깡 리덕션에 열 포인트, 피브이이 데미지 리덕션에 열다섯 포인트, 근거리 데미지 감소에 다섯 포인트, 피브이이 근거리 추가 데미지에 세 포인트 이렇게 등록을 해 놓으셨는데 탄탄한 능력 젤릭과 확장이 잘 되어 있는 좋은 핫플릭 상태를 갖추고 있고요. 착용하고 있는 장비는 추구 에스카로스의 투구, 축칠 고대신의 창, 축복 옵션은 힘 일에 무기명중 이, 불속성 데미지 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세공 옵션은 바람속성 데미지 사에 속성 치명타 십일 퍼센트입니다. 추구 에스카로스의 갑옷, 추구 에스카로스의 부츠, 추구 완력각방 각인, 축칠 금빛 날개, 이 수호의 가더 각인, 추구 에스카로스의 장갑, 축육 완력의 벨트, 이 헬바인의 족쇄, 축육 신성한 완력의 반지, 오 글루딘 저주 각인, 쌍추고 완력의 팔찌까지 장착을 하고 있는데 쓸만한 영웅템 두 개를 각인으로 착용 중이며 몸만 구매 가능하고 원하는 비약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고요. 악세 같은 경우에는 육 빛나는 완력의 티셔츠, 육 빛나는 완력의 경갑, 오 사냥꾼의 위장, 축육 검은빛 귀걸이, 축육 붉은빛 귀걸이, 추고 용사의 반지, 추고 방어 반지, 축사 용사의 팔찌, 축육 힘의 룬, 축사 성장의 룬, 축육 수호의 인장, 축육 회복의 인장, 사 활용의 수정, 사 힘의 카탈리스트, 재련 옵션은 생명 일에 경험치 획득량 증가 구 퍼센트입니다. 이동 악세는 없지만 좋은 룬을 포함해서 기본 이상의 악세들을 잘 갖추고 있고요. 인벤토리에는 명코아 삼만 개, 병코아 육십일만 개, 인코아 사십구만 개, 성물 고인 이십오만 개를 보유하고 있고 오 기사단 갑옷 각인, 추고 타라스의 장갑 각인, 축칠 돌장갑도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수호석 다섯 개와 추가 악세로는 칠 빛나는 성장의 티셔츠, 오 빛나는 청룡의 경갑, 추고 성장의 팔찌, 추고 지룡의 수정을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있고 정상의 가오 이 단 작업도 완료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각종 충주문서들과 각종 잡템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비강의 축제를 일곱 장, 비강의 축대의 네 장, 생명의 돌 한 개와 상급 축복가루 삼만 일천 개 이상을 보유하고 있으며 각종 징표들과 뷰 엘릭서 마흔일곱 개, 봉인된 축복 보여주면서 스물세 장, 그리고 깡드단은 구천백삼십칠 개를 보유하고 있고 다양한 시간 충전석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개미굴 시간 충전석 스물네 개, 오만 시간 충전석 여섯 개, 에스카 시간 충전석 다섯 개, 해섬 시간 충전석 네 개, 주말 던전 시간 충전석 한 개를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 나머지는 전부 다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벤토리까지 보여드렸고 현재 검기와 불기, 용반, 방반, 용팔, 활용의 수정을 착용한 상태에서의 상세 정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상세 정보는 근거리 데미지가 이백사십일, 근거리 명중이 이백팔십, 근거리 치명타가 사십구 퍼센트고요. 피브이피 근거리 추가 데미지가 십오, 치명타 데미지, reduction 무시, 회피력 무시 이런 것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미지 깡 reduction은 육십, 피브이피 데미지 reduction은 사십삼, 스턴 적중은 사십삼 퍼센트, 스턴 내성은 오십일 퍼센트, 공포 내성은 십이 퍼센트, 홀드 내성은 삼십일 퍼센트 이렇게 상세 정보까지 보여드렸고 변신 같은 경우에는 신화 변신이 한 개, 신화 뇌신 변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전설 변신 같은 경우에는 여섯 개의 전설 변신을 보유하고 있고 영웅 변신은 백이 개 중 육십삼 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영웅 변신 중복은 세 개가 있으며 영웅 변신 각성 같은 경우에는 열두 개의 영웅 변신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대기마성을 포함한 탄탄한 영웅 장판과 준수한 각성 베이스를 갖추고 있고요. 희귀 변신 같은 경우에는 백사십삼 개 중에 백십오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육 대장은 당연히 다 보유를 하고 있고 나머지 희귀 변신들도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신화 실패력이 이 회, 전설 실패력은 구 회, 영웅 실패력은 빵에 누적이 되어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구일에 전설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마법 인형 같은 경우에는 전설 인형 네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한 개의 전설 인형을 중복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인형 같은 경우에는 마흔세 개 중 스물다섯 개를 보유하고 있고 영웅 인형 중복은 없으며 영웅 인형 각성 같은 경우에는 다섯 개의 영웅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희귀 인형은 서른네 개 중 스물여덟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기사 파크, 검은 만보토끼, 호랭이까지 보유를 하고 있고 일반 인형이 풀, 고급 인형에서는 네 개를 아직 획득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전설 실패력이 일 회, 영웅 실패력은 오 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구일에 영웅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이고요. 성물 같은 경우에는 전설 성물을 네 개를 보유하고 있고 영웅 성물은 서른다섯 개 중 열일곱 개를 보유하고 있으며 영웅 성물 중복은 두 개가 있고 영웅 성물 각성 같은 경우에는 한 개의 영웅 성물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희귀 성물은 쉰한 개 중 스물네 개를 보유하고 있고 전설 실패력이 십사 회, 영웅 실패력은 구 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구일에 영웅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이고요. 기타 티제이 리스트는 변신 각성, 마법인형 각성, 성물 각성, 상점 장비, 일반 장비, 룸 복구, 스킬 합성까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템컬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등록률이 이십칠 퍼센트 등록률에 이십오 퍼센트 완성률입니다. 상세 컬렉 효과는 힘 컬렉이 아홉 개가 등록이 되어 있는데 현재 이벤트 기간제 컬렉은 등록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 있고요. 근거리 데미지가 스물아홉 개, 근거리 명중이 스물네 개, 물리 방어력이 스물세 개, 피통 컬렉은 이천칠백삼십오까지 되어 있고 데미지 깡 reduction은 일곱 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에 있는 부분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문양 같은 경우에는 에바의 문양이 여섯 시, 파아 문양 열 시, 마프로 문양 여섯 시, 사이아 문양 열한 시각이 한 칸 전, 강화 횟수는 이십 회입니다. 그랑카인 문양 여섯 시, 아이나사드 문양 일곱 시, 실내 문양 여섯 시까지 되어 있고 남은 잔여 문양 포인트는 구천사백이십칠 포인트가 남아있고요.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조우 수호성이 크리티컬 레인보우, 파이널 붐, Decrease Evasion을 포함한 총 열아홉 칸이 작업이 되어 있고 아툰 수호성은 Decrease Assault와 Recovery Weight를 포함한 열두 칸, 질리언 수호성은 Regen Body를 포함한 다섯 칸, 크리스터 수호성은 크리티컬 샷을 포함한 열한 칸, 이실로테 수호성은 Swarm Boom을 포함한 열 칸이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귀 같은 경우에는 기사 사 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고요. 숙련도 같은 경우에는 일 단계까지 작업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지배석 같은 경우에는 희귀지배석 두 개를 장착을 해 놓은 상태이며 영웅지배석 한 개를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스킬 같은 경우에는 신화 스킬이 두 개, 우라칸과 라그나로크 두 개의 신화 스킬을 보유하고 있고 전설 스킬은 혈맹 유니크 스킬을 포함한 일곱 개의 전설 스킬을 습득을 해 놓은 상태이며 영웅 스킬은 아홉 개의 영웅 스킬을 풀로 습득해 놓은 상태인데 Chain Lightning Mystic이 이 레벨까지 강화되어 있으며 Lightning Attack Mystic과 Thunder Protection, Lightning Strike Mystic이 각각 일 레벨까지 강화되어 있습니다. 일반 스킬 같은 경우에는 Weapon Mastery, Thunder Guard, Thunder Vital, Static Field가 성물 버프를 받아서 사 레벨까지 강화되어 있고요. 이 계정은 전화번호 계정입니다. 본주님께서 같은 서버에 리셋 캐릭을 다수 보유하고 있다고 추가적으로 어필해 주셨습니다. 비각템을 한번 계산해봤습니다. 비각템 같은 경우에는 착용하고 있는 장비들을 합산했을 때 나온 총 합계는 십만 이천 다이아, 만 다이아당 이십만 원으로 계산했을 때 약 이백사만 원 정도가 나왔고요. 본주님께서 결정하신 이 캐릭터의 몸땡이 금액은 몸땡이 금액은 이백이십만 원입니다. 그래서 비각템 이백사만 원과 몸땡이 이백이십만 원을 합친 통으로 사백이십사만 원의 캐릭 판매를 희망을 하셨지만 몸만 구매 가능하며 원하는 비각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카톡 Thor 공삼공일 연락을 주시면 본주님과 매칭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화 이십 회 문양 한 개, 크리티컬 레인보우까지 작업이 되어 있어서 사냥에도 많은 도움이 되며 낮은 금액대의 매물이지만 빵빵한 영웅 장판을 포함한 기본 내실들을 잘 갖추고 있어서 사냥을 통한 다이아 수급과 리셀을 통해 무과금으로도 많은 추가 성장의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매력있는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토르템 천팔백육십사 번 뇌신 매물 영상 소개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